나오는 아버지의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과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이거에 사고를 있습니다. 아버지 정말로 이 한 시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옥에 갇혀 있습니다. 아버지 묶여 있습니다. 아버지 한 시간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이 모습을 보시고 아버지께 들어주시옵시고 옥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묶였던 풀어지게 하여 주셔서 자유케 하여 주시고 말미암아 새로운 삶으로 새로운 삶으로 아버지 정말로 기쁨과 영광된 삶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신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반드시 아버지 우리의 모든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세계 열방 속에 아직까지도 아버지 정말 전쟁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근과 또한 아버지 태풍을 통해서 아버지의 폭우를 통해서 아버지 많은 아버지 정말 주관들이 아버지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많은 정말로 아버지 주택들이 아버지 파쇄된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속히 모든 것을 아버지 거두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이루하여 주셔서 새로운 가정으로 새로운 가정으로 아버지 새롭게 새롭게 아버지 출발할 수 있도록 아버지의 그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전쟁이 되는 모든 나라들 아버지 이정자 아버지께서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종식시켜 주셔서 아버지 새롭게 새롭게 아버지 새로운 삶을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의 분단된 이 나라 민족을 주님께서 복음의 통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복음의 통일로 복음의 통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이 이제 날마다 아버지 한 곳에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찬양하며 아버지를 정말로 앞에 기도하며 아버지 앞에 모든 예배할 수 있는 아버지 한반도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의 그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이 나라의 민족이 악법 아버지 정말 다 폐쇄되게 하옵시고 아버지의 선한 법이 아버지 앞에 정말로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청년들에게 아버지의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나의 모든 앞날을 아버지 기억하고 또 아버지 인도할 자를 아버지 하나님 우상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세상 권력 세상 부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들의 모든 삶을 새롭게 나간 줄 믿사옵고 아버지 그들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주님을 아버지 바라보면서 앞으로 차세대 아버지 정말 이 나라 민족의 아버지 믿음의 훌륭한 아버지 믿음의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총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나라의 민족이 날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자유할 수 있도록 아버지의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의 경제가 더욱더 안정돼 성장하고 경제가 성장하고 산업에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산업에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이 나라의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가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정말로 이번 주 토요일 아버지 하나님 청주 중앙공원에서 아버지가 정말 미라클 천사 나눔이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를 전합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아버지 앞에 아버지 많은 자들과 함께 우리가 예배합니다.
예,
아버지 좋은 날씨 아버지 따뜻한 날씨 허락하여 주시를 원합니다. 좋은 날씨 좋은 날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그날 아버지 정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아버지 모이는 많은 자들이 정말 어찌할꼬 아버지 회개하며 아버지 앞에 나올 수 있는 자들이 없이고 나날이 정말로 아버지 또 많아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같이 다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그들을 통해서 아버지 청주 도성이 아버지 하며 정말로 성취되게 하여 주시를 원하옵나이다.
오 주님, 그
주의 나라도 또 확장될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행사 때마다 떡을 나눕니다.
다소네 스마일레.
아버지의 많은 다가를 나눕니다. 아버지의 물질에 돕는 자 손길을 붙여주시옵시고 아버지의 봉사의 손길을 붙여주셔서 우리가 합력하여 선한 역사를 이루고 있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주의 나라를 역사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 사랑하는 우리 정말로 저 천하나 정말로 이동희 권사님 아버지 교통사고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아버지 정말 미라클 천사단이 날날마다 아버지 기도하면서 아버지 물질로 물질양면 아버지 하나님 정말 돕고 아버지 기도한 가운데 있습니다.
오 주님,
아버지 우리 이동희 권사님 아버지 머리 헐끝까지 아버지 정말 예수의 피 다 발라주십시고 아버지 부어주셔서 아버지 모든 지체 하나하나 날날마다 아버지 정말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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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변하고 올 수 있도록 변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듣게 하시고 아버지 뛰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듣게 하여 주시고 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아버지 정말 우리 아버지 정말 이동희 권사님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동희 권사님 아버지 그 가정에 문서점 묵지방에 아버지 예수의 피 뿌립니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악한 사단은 다 예수를 따라갈지다. 예수를 따라갈지다. 오리 카브라발레세스야 보라 카말레스 아버지 그 가정에 붙잡고 있는 아버지 얽매고 있는 아버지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예수의 피로 아버지 악한 자 다 따라갈지다. 예수님을 따라갈지다. 다 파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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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지다. 아버지 사랑하는 성민이 아버지 현도 아버지 하며 정말 그 아버지 공무원 시험을 아버지 합격하고 또 아버지 정말로 군대 가기 위해서 준비한 가운데 있습니다. 반드시 아버지 하며 정말 사랑하들 아버지 정말 믿음의 믿음을 다하는 기도의 기도의 앞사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며 어디서 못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아버지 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성령이 될 수 있도록 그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정말 아버지 정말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우리 함께해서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허리 아픔도 아버지 무릎의 아픔도 주님께 어루만져 주시고 아버지 고쳐주시고 낫게 해주셔서 아버지 뛰면서 걸으면서 아버지 남은 사역을 아버지 감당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귀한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아버지 악한 사탄 마귀 아버지 정말 우리의 몸을 아버지 진노로 엉거하는 아버지 묶여있는 아버지 악한 마귀를 다시 예수로 예수로 따라갈지다 따라갈지다. 오래 가브라발레.